음, 잠깐만요. 오케이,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스타트. 아, 이거 스타트. 아, 맞다. 물, 물이 차오를 겁니다. 핫, 핫. 나 절대 안 죽음. 제가 아직 초등학생이어서 그 영어가 맞는데 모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딴딴딴딴딴. 샥샥샥샥샥샥샥 샥샥샥샥샥샥 샥샥샥 샥샥샥샥샥샥 샥샥샥샥샥 샥샥샥샥샥. 아, 안 하겠습니다. 그냥 제가 진짜 더럽게 못하네요. 이게 저의 바로 놀라운 집중력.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 뭐야 이거? 저희 집 고양이에요. 귀엽죠? 다시, 다시, 다시. 음, 이렇게 다시 왔다. 흥분하지 말자. 음, 절대 안 죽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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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잠깐만. 아씨, 아이씨. 근데 사실 아는데 영상각을 위해서 썼습니다. 잠깐만요. 일단 딱 좀 먹을게요. 음, 먹겠습니다. 아, 아 매워, 씨. 아, 아, 물 언제 이만큼 찼어, 씨. 아, 매워, 씨. 여, 안 됐죠? 쉣. 계속 피했죠.
아, 저 저분 싸우고 있어. 어, 그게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요. 오케이. 맞고. 씨. 아파요. 역시 소닉이 좋긴 하네. 저는 블레이드 마스터가 맞는 것 같습니다. 블레이드 마스터가 쉬워요. 잠깐만. 야, 내가 욕을. 어, 잠깐만. 영어 겁나 많이 썼는데. 어, 잠깐만. 영어 겁나 많이 썼는데요, 저? 아, 매워, 씨. 잠깐만. 아, 매워, 씨. 어, 씨. 어, 잠깐만, 나. 아무튼 한글은 위대합니다.